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Wesley Vissers의 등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machine high row를 사용하여 충분한 warm-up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pull-down과 굉장히 유사한 동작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수축 시에는 상체를 뒤로 젖혀주며 등을 최대로 수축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완 시에는 chest support pad를 활용하여 광배를 끝까지 늘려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네요. 이전에는 등이 너비감은 좋았지만 두께감이 부족했었는데 해당 종목이 부족한 두께감을 채워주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된 종목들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neutral grip을 사용한 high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같은 동작이라도 그립의 각도와 너비에 따라 다른 자극이 들어오게 될 뿐 아니라 사람마다 체형 그리고 근육의 모양과 길이의 차이로 인해 좀 더 자극이 잘 오는 그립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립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neutral grip 혹은 underhand grip을 사용할 때 특히 광배 하부의 더 강한 수축감을 가져가는데 유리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당 동작을 진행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진행해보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네요. 웨슬리의 경우 좀 더 완성도 높은 등 근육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양한 그립을 사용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chest supported T-bar row라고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해당 종목의 경우 등 상부를 targeting하기 위해서 넓은 그립과 동시에 elbow를 바깥쪽으로 벌려준다고 합니다. 평소 가장 기본적인 T-bar row도 좋아하지만 현재는 척추에 들어가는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등 상부에 좀 더 집중해주기 위해서 chest support 종목들을 진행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seated cable row라고 합니다. 이미 T-bar row를 사용해서 넓은 그립을 사용한 row 동작을 진행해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적당한 너비 mid grip을 사용해준다고 합니다. 웨슬리의 경우 등 운동을 진행할 때 기간을 정해두고 루틴을 바꿔주는 편이라고 하는데요. 완전히 다른 종목으로 바꿔서 진행해주기보다는 비슷한 종목들을 위주로 다른 각도와 그립을 사용해서 약간의 변화를 주며 다양하게 등 운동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현재 올림피아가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굳이 체지방을 지속적으로 낮게 유지하기보다는 컨디션의 회복과 근력과 근육량 증가에 초점을 두고 식단과 운동을 진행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cable pullover라고 합니다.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등 운동을 마무리해준 뒤 이두 운동으로 넘어가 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두 운동 종목은 E Z bar curl이라고 합니다. 웨슬리에게 있어 이두 근육은 약점 부위는 아니지만 엄청난 강점 부위도 아니기 때문에 팔 운동을 굉장히 집중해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두 운동 종목은 concentration curl이라고 합니다. 이두 피크 고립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웨슬리가 추구하는 몸의 경우 가슴과 이두가 강하게 부각되는 아놀드와 같은 old school 바디빌더에 가깝기 때문에 이두와 가슴 운동에 매우 진지하다고 합니다. 물론 큰 키로 인해 가장 약한 부위인 하체 보완을 위주로 이번 비시즌을 준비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등 운동 루틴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Wesley Vissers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VintageGenetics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